전혀 홍보가 되고 있지 않은 제 온라인 강연 홍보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강의인데 이제 본래는 시즌별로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가을에 막판이기 때문에 십일월 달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고 시월은 베타 버전 강의 강연을 한 다음에 피드백을 받고 뭔가 좀 보완점을 개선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교재가 허세미술관 제가 낸 책이고요. 제 유튜브 영상에 들어가 있는 내용인데 아무래도 다시 준비하면 뭐라도 보완이 됐거나 좀 디테일해지거나 뭔가 좀 달라져 있겠죠. 허세미술관 책을 바탕으로 강연을 합니다. 수강하시면 좋은 대상은 미술 입문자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원 자격은 멤버십 고흐 등급 이상이고, 근데 제가 이제 별다른 혜택을 주기 전부터 구독하신 분들은 모두 듣게 하겠습니다. 강의 주제, 허세미술관 교재 핵심 내용을 엑기스로 추려가지고 이야기해드리는데, 예를 들어 중세, 르네상스, 바로크 구별법이랑 현대미술을 어떻게 감상하면 좋은지 이 이야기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유튜브 라이브나 줌 방송 중에 태기를 할 건데, 첫 방송은 줌보다는 유튜브 라이브 회원만 공개되는 양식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잘 듣고 있나요? 주 일 회로 시월은 사 회차 완성으로 할 예정입니다. 첫 강의 오 일 하는 걸로. 아무튼 관심 있는 분들 미술 입문자들에게 추천드리고, 허세미술관 정도는 너무 쉬워, 나하고 안 맞아 그런 분들은 입문자들 주변에 계시면 추천해 주시길 바랍니다. 알찬 내용 준비되어 있으니까.